아두이노, 모터, 모터.
아.
하나, 둘, 셋. 안 되네. 두 개까지는 안 되네. 삽 안 내려?
응?
프로펠러. 이렇게?
야, 빠졌어.
뭐가 또?
블루투스 연결 안 돼. 안 돼. 왜 안 돼?
다 죽여버리고 싶어요.
왜 안 돼?
죽을 맛이야.
왜 안 돼? 왜 안 돼?
야.
가자.
볼까요? 와, 맛있겠다.
한 방울도 셀 수 없다.
왜 저래? 아, 질진.
나 욕해도 돼?
아, 아.
욕은 상관없어?
아, 내가 이해하겠어.
알아서 삐 처리해. 아, 어떻게 해야 돼?
저 자양강장제.
바카스.
원래 넣어야 되는 돈 먼저 넣고
그치? 근데 이거 먼저 넣어야 되겠다.
조금만, 옳지.
그래도 돼?
근데 만약에 이거 먼저 넣었다 하면 우리가 실격 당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렇게 되기 신기한데 그럴 수 가능한 거야 이거?
몰라, 한번 물어보자. 어딘데? 학교 쌤한테 물어보면 될 것 같은데?
붙여놓고. 그 브라켓도 정확한 개수 안 써져 있거든? 그래서,
브라켓 우리 빌린 거 없잖아, 하나도.
아니야. 나름 순수한 친구랍니다.
염병. 야, 종류 진짜 개 많아, 나사.
빨리 해!
야, 나 진짜 개 열심히 하고 니네 뒤질래? 야, 손 잘랐냐? 피나? 피나?
아, 근데 되게 안전하게 잘랐어.
아, 씨! 아, 나 진짜 심장 떨어진 줄 알았네.
아씨, 보건지도 들려야 되네. 시간 없어 죽겠네, 씨.
피나? 야, 보고 갔다 와. 지금 갔다 와. 지금 갔다 와. 지금 갔다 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바빠서 가야 돼.
와, 미쳤다. 야, 잠깐만.
많이 나? 물도 닦고 물. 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미친놈아! 야, 괜찮아? 뭐래?
컴백.
뭐래?
어?
괜찮대?
아니, 그냥 이거 닦고, 닦고, 수동하고.
으유씨! 으유씨.
아유, 잘 돼.
내가 할게, 이제. 따라라란따.
뭐야?
따라라라라. 마스크도 주네.
부사네. 어, 사랑하는. 너 때문에 또 편집해야 되잖아. 뭐야?
손소독제 아니야?
아, 좋은 거 주네.
수건. 끝. 나는 달력이 있을 줄 알았는데 달력이 없네요.
응, 달력 좀 딱하지 않았냐?
달력 좀 주시면 안 되나? <laughs> 달력이 없는데.